비타민 D는 광범위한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며 비타민 D 수용체 브이디알을 통해 이천 개 이상의 유전자 발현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면역 시스템의 선천 면역과 적응, 면역 반응 모두를 조절하여 자가 면역 질환 및 감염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또한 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성을 억제하고 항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성을 촉진하여 만성 염증 완화에 기여하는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. 다양한 세포의 성장, 분화, 증식 및 사멸 아포프토시스 과정에 관여하여 암 예방 및 진행, 억제 가능성이 연구되고 있습니다. 뇌 기능 및 신경 보호에 있어서는 신경세포의 성장, 분화, 생존을 돕고 신경 전달 물질 합성에 영향을 미치며 신경보호 효과가 있습니다. 학습, 기억 등 인지 기능과 관련이 있으며 비타민 D 결핍은 인지 기능 저하 및 치매 위험 증가와 연관됩니다. 우울증, 조현병 등 일부 정신질환의 발생 위험과 관련이 있으며 기분 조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신 건강 영향도 있습니다. 근육 세포의 성장과 분화에 영향을 미치고 근력 및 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여 근육 기능을 강화합니다. 혈압 조절, 혈관 기능 개선, 혈관 경직도 감소 등을 통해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 감소와 연관되어 심혈관 건강에 기여합니다. 인슐린 분비 및 작용에 영향을 미쳐 혈당 조절을 돕고 인슐린 저항성 개선 가능성이 연구되어 대사증후군 및 당뇨병과 관련이 있습니다. 다발성 경화증, 류마티스 관절염, 제일형 당뇨병 등 자가면역 질환 발생 위험 감소와도 관련이 있습니다. 감기, 독감 등 급성 호흡기 감염에 대한 면역 반응을 강화하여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호흡기 감염 예방에 중요합니다. 장상피세포의 기능을 강화하고 장내 미생물 환경에도 영향을 미쳐 장 건강 유지에 기여하며 피부 세포의 성장, 분화, 면역 반응 조절에 관여하여 건선 등 일부 피부 질환과 관련이 있는 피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. 뇌의 송과체 등에서 발견되는 비타민 D 수용체가 수면 조절, 호르몬인 멜라토닌 합성 및 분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수면 조절에도 관여합니다. 남녀 모두의 생식 호르몬 조절 및 생식기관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생식 기능에도 중요합니다. 만성 통증, 특히 근골격계 통증이나 신경병성 통증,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통증 조절에도 역할을 합니다. 세포 노화 및 기능 저하를 늦추는데 일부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가설이 제기되고 연구 중인 노화 과정 영향도 있습니다. 디엔에이 메틸화 등 에피게놈 변화에 영향을 미쳐 유전자 발현을 후성적으로 조절하는 중요한 기전이 밝혀지고 있으며 혈압, 염증 반응, 혈액 응고 등 다양한 생리 과정에 관여하는 킬리크린 마이너스 칼리크레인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